고린도전서 4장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은 1장에서부터 이렇게 4장까지 4장에 걸쳐서 계속 이 시기, 질투, 분쟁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렇게 권면하면서 싸우지 말라라고, 다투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권면해 갑니다. 특별히 이런 교리적 일치 아래에서 특별히 교회 정치적인 이러한 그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가고 또 그 종교 지도자들을 또 우리가 어떻게 또 바라봐야 되는지, 교회 안에서 이러한 다양한 교회 정치적인 이러한 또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에 교회 정치 아래에서 이렇게 서로가 포용하고 또 인정할 수 있는 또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또 우리가 그거를 해결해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교회 정치와 직분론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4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정치는 아주 필요한 것이고 분명히 교회에 다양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각각의 종교 지도자들이 또 이러한 각각의 직분에 이러한 또 부르심을 따라서 또 하나님 앞에서 또 교회를 섬기고 세워가기 위하여 그 교회의 정치와 질서들을 어떻게 서로 봉사하고 또 세워가는지, 또 그럴 때 교회와 성도들은 그러한 또 지도자들의 그러한 결정, 또 그들의 그러한 또 이러한 그 사역들을 또 어떻게 존중하고 또 서로 또 인정하면서 교회를 함께 섬겨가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교회 정치적인 그 직분론과 관련된 이러한 부분들을 또 앞서서 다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그 같은 주제, 육신에 속한 사람, 신령한 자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신령한 자는 이렇게 교리적 일치를 갖고 또 다양한 종교 지도자들의 또 이러한 쓰임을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그들의 또 수고와 봉사에 또 성도들이 서로 존중하고 또 그들의 그러한 판단과 결정들을 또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잘 이렇게 교회 정치적 질서 아래서 잘 사용해가는, 이것이 바로 훌륭하고 또 건강한 이러한 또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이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초반부에는 종교 지도자들을, 사역자들을 이렇게 하나님의 동역자들, 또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고린도 교회는 바로 그 종교 지도자들, 사역자들을 잘못 이렇게 바라보고 또 맹종, 맹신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그러한 선생님만 추종하면서 파벌을 형성하는 이런 것이 갈등이 되고 그것이 시기, 질투가 되었기 때문에 결국 종교 지도자들의 이러한 사역자들의 역할, 또 그들이 해야 할 일, 또 그 다음에 성도들은 또 어떻게 또 그들을 또 사랑하고 존경해야 할지, 이런 그 교회 정치적 질서를 계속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이렇게 성찬을 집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사법적 권위를 가지고 교회를 치리하도록 책망하고 다스려가면서 교회를 보호하도록 또 이단을 막아내도록 이러한 특별한 임무들을 주님으로부터 그리스도로 위탁적 권위를 받은, 그래서 신적인 권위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그 시대 시대마다 교회법적으로 또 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그러한 지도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자들을, 다른 사역자들을 함부로 무시하거나 자기 교회 목사님만 이렇게 존중하면서 또 타 교회의 이러한 신학자와 목회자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이렇게 무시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종교 지도자들은 반드시 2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 그래서 각각의 사역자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그 모든 것이 앞에 건축자의 비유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검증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숨을 다해서 올바른 성경 해석과 또 이러한 교리적 이해들을 또 그 시대 시대와 교회를 위해서 또 그렇게 연구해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충성스럽게 그렇게 교회를 봉사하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하여 실력을 갖추면서 또 그렇게 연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성도들은 그들의 결정과 그들의 연구들을 또 존중하면서 하나의 일치된 그러한 또 질서 안에서 서로 또 복종하면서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것, 이렇게 교회 정치적 질서가 잘 구성됐을 때 하나님의 교회는 가장 건강하게 튼튼해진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성도끼리, 또 목회자는 목회자 따로따로, 각 개교회는 개교회별로 그렇게 자기 교회 자기 교회만 강조하면서 이렇게 사분오열 되게 되면 결국 교회는 붕괴가 되는 겁니다. 자, 바울이 이제 4장에서는 바울 자신의 권위에 대해서 좀 더 강하게 변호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갑니다. 왜냐하면 바울파, 게바파, 이렇게 또 아볼로파 이렇게 나눠졌기 때문에 어떤 또 다른 세 파는 바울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더 나아가선 바울까지 막 무시하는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도 나는 이러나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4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결국 바울 자체도 성도들로부터 막 공격을 받는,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아니 바울까지 막 비난을 하고 조롱하고 이렇게 자기들이 게바파 또 이렇게 아볼로파를 추종한다고 해가지고 바울과 같은 이런 위대한 사역자를, 아, 바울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뭐 우리 이 게바 베드로에 비하니까 바울은 아이 너무 수준이 떨어져, 이런 그 싸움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주로 게바 이러니까 베드로라고도 하지 않고 이렇게 주로 아람어, 이렇게 히브리인들이 주로 이렇게 표현했던 게바라고도 이렇게 표현한 걸 보게 되면 주로 유대인 중심으로 이렇게 구성이 된 걸 보고, 바울은 주로 이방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역을 했지요. 또 그 다음에 아볼로도 상당히 이렇게 또 큰 세력을 형성하고, 그리스도파는 좀 더 이렇게 그러한 유대주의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더 자유로운 또 그러한 그리스도 중심의 이런 제자들 다 필요 없고 그리스도 중심의 또 이러한 어떤 하나의 특정한 파가 형성된 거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유대인과 이방인의 어떤 대립관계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유대인 중심의 이러한 교회들이 사도행전에서도 보는 것처럼 이렇게 바울을 굉장히 무시하고 조롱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고린도 교회도. 그래서 바울을 아주 수준이 떨어진다라고, 아, 바울은 베드로에 비해서 예수님하고 함께 오래 살아보지도 않고 예수님 보지도 못하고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느냐, 예수님하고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함께 동고동락한 베드로가 더 훌륭하지, 뭐 이런 식의, 그래서 베드로한테 받았던 세례가 훨씬 더 능력이 있는 것처럼 이런 식의 다툼과 싸움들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렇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네 교회 목사님만 최고로 여기고 다른 교회 목사님들을 함부로 우습게 여기고 막 이렇게 또 신학자들의 이러한 또 소중한 또 그들의 연구와 사역들을 이렇게 막 무시하고 막 깔보고, 그래서 인터넷이라든가 SNS상에 이렇게 보게 되면 목사하고 성도하고 또 신학자하고 성도하고 이렇게 결국 싸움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막 서로 논쟁하고 이렇게 막 반박을 하고 막 이렇게 막 그 책망을 하고 막 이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게 참 그 목회자 신학자가 그 성도하고 싸우는 것도 참 우스운 거고, 또 성도가 자기가 얼마큼 또 이렇게 많이 연구했다라고 해서 신학자의 어떤 그 연구 부분들을 막 직접적으로 막 그렇게 또 비난하는 것도 참 우스운 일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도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결국 이러한 싸움들이 신학자가 정말 싸워야 될 사람은 그 비슷한 수준의 이단들이고 비슷한 수준의 잘못된 신학자들과 목사들과 싸워야지, 이렇게 성도들의 그 연약해서 잘못 주장하고 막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막 성도들을 갖다가 막 또 공격적으로 이런 것도 옳지 않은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성도가 자기하고 조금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신학자를 갖다가 마치 자신의 어떤 수준하고 이렇게 막 비슷한 것처럼 막 그 신학자의 어떤 그 연구와 이런 부분들을 막 비난하고 조롱하면서 자기가 대등하게 신학자랑 이렇게 싸울 수 있는 것처럼, 성도가 신학자와 싸우는 게 아니라 결국 그 신학자의 문제가 있으면은 그 교단의 대표가 되는 신학자가 붙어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신학자의 그러한 그 논리에 또 표현에 아주 그 세밀한 이런 부분들을 성도가 그거를 일일이 어떻게 다 찾아내서 그거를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서로 사역의 쓰임새가 서로 다른 것이에요.
예, 그런데 오늘날은 그렇게 권위도 존중하지 않고 학문적인 이러한 그 실력도 존중하지 않고 이렇게 책 조금 읽었다고 해가지고는 막 신학자랑 맞붙어가지고 막 지나치게 막 논쟁을 하는 이런 모습도 그렇고, 또 그 신학자가 일일이 그 성도들하고 맞붙어가지고 성도들을 막 공격하면서 이렇게 또 비난하는 것도 보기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성도는 성도의 이런 자리를 잘 지켜주고, 또 그 부르심에 따라 쓰임을 받아야 되는 또 신학자와 목회자는 또 그 각자의 자리에 대해서 잘 또 존중을 받으면서 자기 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무도 나를 판단하지 말아라. 왜 나를 판단하느냐라고. 나는 오직 주님께서 판단할 거다라고 이렇게 엄중하게 책망을 합니다. 이렇게 각자 자기의 그러한 그 쓰임에 맞게 사역하면 되지, 다른 그런 지역의 성도들이 이렇게 자기의 지도자들 빼놓고 다른 지도자를 막 비난하고 조롱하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아무도 판단하지 말라 이 말은 까딱 잘못 또 이걸 악용하게 되면 극단적인 또 이러한 또 우월적인 또 이런 표현처럼 읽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쓰임과 사역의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개별적으로 너무 지나치게 비판하고 비난하고 이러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문제가 있는 목사요 종교 지도자라면 그렇게 교단적으로 노회 차원에서 신학위원회 차원에서 그렇게 신학자들이 목회자들이 모여서 그 잘못된 목회자들을 검증해내고 또 책망하고 이러면 되는 것입니다. 질서적으로 이렇게 판단하라는 것이에요. 또 이 말은 마태복음 7장 1절의 그 유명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라는 이런 말씀 때문에 또 이거를 아주 극단적으로 적용해서 기독교인들은 절대로 싸우면 안 된다, 서로 사랑하고 포용해야 된다, 이런 극단적 사랑론에 또 이렇게 치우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쟁하고 이렇게 서로 다투고 이렇게 또 서로 해석적인 이러한 차이를 가지고 또 이렇게 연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또 무가치한 것처럼 이렇게 비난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비난과 건강한 이런 논평, 비판은 잘 구별을 해야 됩니다. 우리 번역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이 다 판단이라고 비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문으로 조금 더 접근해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의 인격을 막 조롱하는 그런 비난적인 부분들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적인 해석, 잘못된 해석, 또 부족한 해석 이런 부분들은 얼마든지 또 목회자들끼리 또 신학자들끼리 서로 논평해야 되고 또 서로 비판해야 되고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은 분명히 구별되어 있는 겁니다.
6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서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않은 것 같이 자랑하느냐? 이러면서 결국 이제 이런 모든 싸움들을 우리가 바르게 이렇게 잘 조율하고 균형을 이루고 교제를 맞춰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사용하는 이런 원리를 터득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나 아볼로 결코 싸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결코 교회를 분열시킬 정도로 이렇게 우리는 싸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본질에서는 잘 일치를 이루고 비본질에서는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또 서로가 교단마다 다른 그런 교회법적 결정들을 서로 존중하는 이런 말씀을 잘 다루고 사용할 줄 알면 얼마든지 싸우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서 성경에 요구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을 지나치게 율법적으로 요구한다든가 양심의 자유에 해당이 되는 거를 억압해가지고 막 그거를 법령으로 막 강요한다든가 카톨릭처럼 이렇게 결혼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라든가 수많은 교회력을 통해서 금식을 요구한다든가 또 이런 여러 가지 비성경적인 이러한 또 그러한 맹종 맹신을 교회법적으로 요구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결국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 이건 성경 말씀을 넘어서는 그런 행위들입니다. 목회자의 또 이러한 위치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을 그렇게 가르치고 적용하는 그런 사역자들인 것이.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사용하는 법들을 배우면, 그건 앞에서 소개가 됐죠. 본질 교리 부분에서는 7대 교리를 중심으로 해서 일치를 이루어야 됩니다. 그걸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야 됩니다. 이단들과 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부분들, 비본질적인 부분들은 교회법적으로 그렇게 결정하면 되는 것이, 그리고 그 교회법은 각각의 교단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그리고 그 교회법에 따라서 윤리적인 그러한 적용이 이루어지는 것이, 술, 담배와 같은 부분들은 우리 한국 교회에서는 교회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서양이나 다른 데서는 교회법적으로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양심의 자유에다 둬서 성도들이 알아서 선택하도록 그렇게 열어둔 겁니다. 커피나 이런 부분들이 남미라든가 이런 특정 지역에서는 교회법적으로 금지가 됩니다. 너무 카페인 중독에 빠져서 성도들의 생명이 이렇게 위협되어진다고 느끼다 보니까 선교사들이 교회법적으로 커피를 금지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커피가 전혀 이렇게 문제되지 않잖아요. 이건 얼마든지 성도의 양심의 자유 속에서 성도가 알아서 선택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명백하게 또 추론적으로 이렇게 교리적으로 명령하는 것은 본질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교회 회의를 통해서 교회법을 통해서 또 이렇게 정하는 거고, 교회법을 통해서 정한 것은 얼마든지 또 시대에 따라 지역에 따라 또 OX를 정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그 교회법의 기준을 따라 윤리적인 적용들이 펼쳐지는 것이에요. 그리고는 교회법이 명령하지 않으면 양심의 자유 속에서 얼마든지 중립적인 그런 부분들은 자유로움 속에서 일반 은총 아래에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기록한 말씀의 원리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교회 안에 주어질 때 이렇게 작동되어지도록 준 겁니다. 앵무새처럼 이 성경을 그냥 암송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성경에 어디 있어 그러면서 문자적으로 극단적으로 그렇게 성경을 글자로 대입하는 거를 성경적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닌 겁니다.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성경이라고 외쳤던 것은 이렇게 모든 성경, 오직 성경, 그래서 신구약 성경 전체를 교리적으로 살펴서 이렇게 성경이 가는 데까지 가고 멈추는 데서 멈추는, 성경은 성경 그 자체가 해석하는 그러한 원리 아래서 7대 교리라고 하는 중요한 교리적 본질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교리적 본질의 7대 교리에서 어긋나지 아니하면 얼마든지 나머지 부분들은 비본질적인 것으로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명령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서로를 존중하는 그러한 말씀의 원리가 있는 겁니다. 이런 말씀의 기본 성격과 특징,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이 특징을 잘 이해하게 되면 얼마든지 싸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국 말씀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싸우게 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자기 해석과 자기들이 적용한 것만 가장 옳은 것처럼 이렇게 자랑과 교만과 우월에 빠진다라는 거예요. 결국 8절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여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이러면서 마치 왕 노릇하듯이 자기 교회와 자기 목회자만 이렇게 우월적으로 자랑하면서 바울까지도 무시할 정도로 이렇게 왕 노릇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더라는 것이에요. 9절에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 그래서 바울이 왜 이렇게 또 조롱을 받았느냐면 그 이유가 바울이 많이 고생하고 어려움을 겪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핑계 삼아가지고 봐라, 바울은 저렇게 맨날 고생만 하지 않느냐. 그렇지만 우리 지도자들은 이렇게 존경도 받고 이렇게 멋있는데, 그러나 바울이 이제 자신의 삶의 쓰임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나의 부르심이 그러한 것에 이렇게 쓰임받았기 때문에 또 내가 교회를 위해서 많이 고난받고 어려움을 받은 것이지, 또 야고보처럼 교회의 또 지도자로서 존경을 받는 이런 분도 계시는 거고, 또 이렇게 실천적으로 교회 현장 속에서 더 많이 이렇게 봉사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바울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각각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작정 속에서 하나님이 마치 그 바울을 그 어려움과 죽음의 고통 속에서 이렇게 여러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쓰신 것이지, 어느 목회자는 더 훌륭해가지고 편안한 삶을 살고 어느 목회자는 수준이 떨어져서 어려운 고생만 하고 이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크고 작으냐 이걸 가지고 또 목회자들을 판단하고 교회가 크면 마치 실력이 대단한 것처럼 바울처럼 이렇게 어느 특정한 교회도 없고 매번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이렇게 사역하는 교회도 조그마한 데서 사역하는 이런 목회자들은 마치 능력이 부족한 것처럼 이런 교만하고 우월한 이런 모습들이 지금 한국 교회를 망가뜨리고 있고, 성도들도 그래서 자기들이 마치 대형 교회와 큰 교회 다니는 게 마치 자기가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어서 그런 큰 교회 다니는 것처럼, 그래서 작은 교회 성도들을 우습게 여기고 깔보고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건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그건 오히려 성경을 사용하지 못하는 외적인 것만 이렇게 자랑하는 이러한 오히려 그러한 모습인 것을 고린도서는 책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적인 환경과 또 교회의 규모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목회자들을 판단하고 또 자랑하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14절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다 이러면서 결국 성도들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의도를 잘 파악해서 서로 잘 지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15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음이라 이러면서 결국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가르치고 양육하여 그렇게 그 정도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이 성장하도록 마치 영적인 아버지처럼 그렇게 돌보고 섬김을 했던 것을 잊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가 하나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또 하나님의 목적 속에서 계획 속에서 지도자들을 세우고 그 지도자들이 온 삶을 또 희생하면서 마치 자녀를 낳듯이 이런 엄청난 희생과 수고를 통해서 그렇게 또 교회가 세워져 가고 또 이렇게 교회의 이러한 부분들이 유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적 부모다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면서 함부로 교회의 지도자들과 타 교회의 지도자들을 무시하거나 조롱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권면을 마무리를 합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섬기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기 위한 그런 모두의 봉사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교만하거나 이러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게 되면 19절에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이러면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이 땅에서는 유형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천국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서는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사역자들은 영적인 부모처럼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세워가기 위한 봉사자들이요, 또 그들을 잘 존중하고 성도들이 교회의 지도자들의 쓰임에 맞게 서로를 존중하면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섬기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튼튼하게 세워져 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특정한 분파와 파벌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자랑하고 교만에 빠져 있게 되면 이제 그러한 자들은 아주 엄중하게 우리가 책망하고 훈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를 가지고 나아가랴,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랴 이러면서 이렇게 교회를 찢고 분열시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엄중하게 책망을 받고 교회를 분열하고 찢는 이러한 죄악된 악한 행동들임을 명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제 4장까지를 마무리하면서 교회가 분열하고 싸우고 이렇게 자꾸 분쟁 가운데 있는 것은 교회 정치적인 이러한 그 질서가 통일되지 못했을 때에, 교회 정치가 일치를 이루지 못했을 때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 정치가 잘 안정화되면, 성경적인 그러한 교회 정치적 원리와 질서를 구축하게 되면 이러한 싸움들과 분쟁을 막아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독립적으로 이러한 개교회의 자유만 극단적으로 이렇게 강조하는 이러한 독립파나 회중파의 교회로는 오히려 개교회의 이런 해석과 그 판단을 더 우월하게 이렇게 주장하게 되어서 타교단과 타교회의 이런 해석들을 융화시키지 못합니다. 오히려 여러 지역교회와 그 교단적 질서 아래서 여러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총회와 노회와 질서 아래 교회법을 세우고 그 교회법 아래에 또 모두가 함께 존중하는, 또 그리고 그 교회법 외의 문제들은 양심의 자유 속에서 각 개교회의 자유를 존중하는, 이래서 상회와 하회가 서로 존중하고 서로 또 복종하는 이러한 질서가 교회의 정치 질서를 가장 안정화시킬 수 있고 그 싸움을 막아낼 수 있고 오히려 교회를 튼튼하게 세워주는 그러한 원리가 된다라고 이렇게 교회 정치 질서의 중요성과 필요성들을 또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교회가 시기 질투 싸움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이 원리는 교회의 성경적 정치 질서를 확립해 갈 때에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